Active Singer 2에서 전유진과 김다현의 전설적인 무대, 참가자들과 수백만 관객들이 감동을 감추지 못하다. 최근 방송된 Active Singer 2에서 전유진과 김다현은 그 어떤 설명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수준 높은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두 사람의 무대는 단순히 뛰어난 노래를 넘어 음악과 감정을 하나로 엮어내는 예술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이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하며 다른 참가자들뿐만 아니라 수백만 명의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새로운 레전드 탄생을 위한 경쟁의 무대. Active Singer 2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새로운 레전드를 탄생시키기 위한 무대로 자리매김했다. 기존의 가왕을 넘어서는 새로운 가왕을 찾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고, 이 경쟁 속에서 전유진과 김다현은 각자의 개성과 실력을 발휘하며 눈에 띄는 존재감을 보여주었다. 이들은 단순히 가창력만을 뽐낸 것이 아니라 각기 다른 스타일과 감성으로 무대 위에서 빛을 발했다. 전유진, 감정을 폭발시키는 강렬한 무대. 전유진은 무대 경험을 쌓아가며 그만의 독특한 색을 확립한 아티스트다. 그녀는 강력한 음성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으며 감동을 주는 곡 선택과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특히 전유진의 목소리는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보는 이들로 하여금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다. 그녀의 곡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음악을 하나로 엮어내는 예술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그녀의 노래 속 감정선은 진심을 담아내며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전유진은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도 단연 독보적이었다. 그녀는 매 무대마다 관객들과의 교감을 통해 그 어떤 무대보다도 강렬한 에너지와 감동을 선사했다. 또한 그녀의 목소리와 무대는 시각적, 감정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는 단순한 노래 공연을 넘어 음악과 감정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순간으로 기억되었다. 김다현, 감성적이고 섬세한 스타일로 무대 장악. 김다현은 그만의 감성적이고 섬세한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했다. 그녀는 관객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며 노래를 부를 때마다 자신만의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특히 김다현의 고음 처리와 부드러운 음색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녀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시처럼 아름다웠고 그 아름다움에 빠져든 관객들은 그녀의 감성적인 무대에 빠져들었다. 김다현의 무대는 감정을 담아낸 진정성 있는 노래와 함께 그녀가 가진 예술적인 감각이 고스란히 담긴 순간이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마치 하나의 작품을 창조하듯 음악을 통해 자신의 내면의 감정을 세밀하게 표현했다. 그녀의 무대는 그저 뛰어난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감성과 음악이 결합된 그녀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감동적인 경험을 선사했다. 전유진과 김다현의 대결, 그 이상의 의미. 전유진과 김다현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두 아티스트로서의 진정한 면모를 드러내는 순간이었다. 두 사람은 각자 다른 장르의 곡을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무대는 강력한 에너지와 감동으로 연결되었다. 이들은 경쟁을 넘어서 서로 다른 스타일을 통해 Active Singer 2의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냈다. 전유진과 김다현의 무대가 끝난 후 다른 참가자들도 그들의 공연에 깊은 감동을 받은 모습이었다. 많은 참가자들이 두 사람의 무대에 대해 정말 대단한 무대였다며 찬사를 보냈고 그들의 공연은 현역 가왕이의 레전드 무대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확실히 증명했다. 팬들과의 소통, 감동의 여운이 계속되다. 수백만 명의 관객들은 전유진과 김다현의 무대에 푹 빠져들며 소셜미디어와 댓글을 통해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많은 팬들이 그들의 무대를 다시 보고 싶다며 감동적인 순간을 떠올리며 추억을 공유했다. 팬들은 두 사람의 무대에서 느낀 감동을 함께 나누며 전유진과 김다현의 미래가 더욱 기대된다고 입을 모았다. 두 사람은 각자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 대회를 특별한 무대의 역사로 남겼다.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음악과 감정을 하나로 엮어내는 예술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으며 그들의 이름은 현역 가왕이의 레전드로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Active Singer 2에서 전유진과 김다현의 의미. Active Singer 2에서 전유진과 김다현은 단순히 뛰어난 공연을 선보인 것이 아니라 음악의 진정성과 그들이 가진 예술적 가치를 고스란히 담아낸 순간이었다. 그들의 무대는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계에도 큰 영향을 미쳤으며 그들의 이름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두 사람은 이 대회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과 스타일을 확립하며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갔다. 전유진과 김다현은 앞으로 펼칠 새로운 무대들을 통해 또 다른 전설을 만들어낼 것이다. 그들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들이 만든 음악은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 전유진과 김다현, 그들의 무대가 주는 깊은 울림. 두 아티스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의 경합을 넘어서 그들이 표현하고자 하는 감정과 메시지가 중요한 포인트였다. 전유진과 김다현은 각자 다른 색깔을 지닌 아티스트로 그들의 무대는 오히려 서로 다른 스타일이 하나로 묶이며 관객들에게 더욱 큰 울림을 선사했다. 무대 위에서의 그들의 존재는 말 그대로 무대의 주인공이었다. 각자의 개성과 스타일을 통해 그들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고 그들의 목소리와 무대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순간을 창조했다.
전유진의 무대, 열정과 감동이 넘치는 순간. 전유진의 무대는 첫눈에 그 강렬한 존재감을 느낄 수 있었다. 그녀는 오랫동안 쌓아온 경험과 무대에서 얻은 노하우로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감성을 표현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강력하면서도 감정이 담겨 있어 각 음절마다 고유의 에너지를 발산했다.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 마치 폭발하는 에너지와 같은 느낌을 주며 관객들에게 그 감동을 고스란히 전달했다. 그녀의 무대가 끝난 후 많은 관객들이 이 노래는 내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다며 그 감동을 공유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예술작품을 만들어냈다고 평가받았다. 전유진이 선택한 곡은 그녀의 목소리와 잘 맞아떨어졌고 그 선택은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이 곡이 전유진의 스타일을 잘 보여주었으며 그녀의 목소리의 강렬한 특성과 감정선을 잘 표현할 수 있었다. 특히 그녀가 무대 위에서 발산하는 에너지는 단순한 노래의 힘을 넘어서 음악에 대한 열정과 진심이 담긴 것으로 보여졌다. 김다현의 섬세하고 감성적인 무대. 김다현은 무대에서 다른 아티스트와는 또 다른 스타일을 선보였다. 그녀는 감성적이고 섬세한 표현력으로 유명하며 무대에서의 존재감은 눈에 띄게 다르다. 김다현의 노래는 감정을 하나하나 세밀하게 표현하며 그 감정선은 마치 한 편의 시처럼 흐르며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줬다. 그녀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관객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 안에서 발생하는 교감을 통해 무대를 완성했다. 김다현은 노래의 고음 처리에서 특히 두각을 나타냈다. 고음에서의 안정적인 발음과 부드러운 음색은 많은 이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다. 무대 위에서 김다현의 목소리는 순수한 감성을 전달하며 그 감성은 그녀의 무대에 머무는 관객들에게도 깊은 영향을 미쳤다. 그녀가 노래하는 동안 관객들은 마치 그 속에 빠져들 듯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따라갔다. 김다현의 무대는 그 자체로 예술적이었고 그 아름다움은 관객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